제가 전 성경은 팔백칠십칠 쪽 시편 백삼 편 팔 절로 십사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아멘. 저희 모든 인간은 하나님에 대해서 명확하게는 알 수는 없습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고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이시고 우리는 미천한 인간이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말씀을 허락해 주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선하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하시기에 우리가 그 이 땅 가운데 살 수 있는 어떤 어찌 보면 이 땅 가운데 목숨이 유지하고 생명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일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이 선하심 가운데 조금이라도 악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많은 분들이 좀 실망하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은 완벽한 선이시며 완전한 선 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선 자체이심을 공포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다른 사본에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속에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그 선을 드러내시는가, 그것을 같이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인내하심으로 선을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는 우리가 죄에 노출되어 있고 또한 그 죄를 짓고 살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죄가가 있고 또 우리가 죄를 짓는 가운데 살고 있다고 십 절 말씀에 말하고 있죠. 우리의 죄, 우리의 죄악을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하나님은 그러나 그 가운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경책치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죄를 짓는 그 즉시 인간을 징계한다면 우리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매일 혼나고 매일 벌받고 매일 징계받는다고 생각한다면 아주 끔찍한 생활을 살게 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선하신 하나님께서 인내하심으로 우리가 죄를 짓지만 또 참으시고 또 참으시고 또 참으시는 그 인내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인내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베드로에게 설명하시면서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라고 이야기하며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이 인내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친히 십자가상의 그 길을 걸을 때도 이 로마 군사들의 그 모욕적인 것, 로마 군사들의 아주 무자비한 그 모습을 보면서도 그것을 당하시면서도 끝까지 인내하십니다. 왜냐하면 선한 구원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인내하고 감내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시면서 이 인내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추석 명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제 친지를 만나고 형제들을 만나고 인친척을 만날 때에 이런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님의 이 선하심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친히 이런 선을 본받아서 우리도 이 선을 베푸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바로 사랑하심으로 우리에게 선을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표준 새번역에는 십일 절 후반절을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에게는 그 사랑도 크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자하심이 크심을 사랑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인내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참을 수 있는 것은 이 사랑이 있기에 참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사랑이 있으므로 십이 절 말씀처럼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기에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멀리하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죄를 씻겨주시는 것이죠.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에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큰 계획이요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행보인 것인데, 이것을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동안에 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이 사랑하심에 그것을 본받아서 사랑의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눈에 보이는 사람의 실수나 또한 사람의 어떤 고개 돌릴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이 있을지라도 용서하고 또한 더 나아가서 상대를 위한 방패막이가 되는 이런 사랑의 수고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선을 우리에게 어떻게 보여주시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넓은 이해하심으로 먼저 다가서심으로 우리에게 그 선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연약함이 어떤 것인지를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에 대한 기대치도 가지고 계시지만 이해하시기에 인내하시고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실수투성이고 연약한 우리의 체질을 다 아시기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용납하시고 다 묵묵히 그것을 또한 용납하시고 이해하시면서 묵묵히 돌아설 때까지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작년 이맘때쯤에 울산 상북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신 서인수 선생님께서 괜찮아, 그럴 수 있어라는 책을 발간하셨습니다. 그 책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생겨 다투게 되는 것은 누군가 생각을 잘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두 사람의 생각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그러기에 역지사지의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다. 승강장에서 혹시 아주머니가 큰 소리로 통화하는 것을 들었을 때 그것을 보면, 보면서 마음속에 아, 저분이 귀가 좀 다쳤거나 아니면 소리가 잘 들리지 않기에 큰 소리 내는 것이지 라고 생각하고, 더 나아가서 도로에 아무런 차가 없을, 없음에도 불구하고 칠십 킬로미터로 천천히 달리는 차를 볼 때에 아, 저분에게는 규정 속도를 지킬 수밖에 없는 어떤 이유가 있겠지, 아니면 초보 운전이겠지 라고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떤 다툼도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이 하나님의 생각에 맞추기 전에 하나님의 생각에 먼저, 하나님 먼저 생각을 먼저 이해시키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한 발짝 다가주셔서 우리를 먼저 이해하시고 우리의 속마음을 다 들여다보고 꿰뚫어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에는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철저히 우리의 모든 체질을 다 하심으로 철저히 이해하시기 때문에 이해하시기 때문에 인내하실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떤 것을 오래 참으시면서 우리를 깊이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인내하시고 사랑하시고 이해하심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우리도 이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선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것 십이 절 말씀, 십삼 절 말씀처럼 여호와를 끝까지 경외하는 모습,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이런 하나님의 긍휼한 선이 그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동안에 하나님을 더욱더 높여드리고 또한 그 선하심을 다시 한번 맛보심으로 인하여서 맛본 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그 선하심에 인내하심, 사랑하심, 이해하심을 이 세상 가운데 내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내 형제들에게, 내 자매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귀한 인생, 그 실천하는 귀한 인생 되셔서 이 땅 가운데 다툼이 아니라 서로를 깊이 사랑하는 포용력이 있는 넓은 행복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